법 27조 2항에서는요. 중개업자가 신고 의무자가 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 당사자와 중개업자는 신고 의무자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병존합니까? 병존 못합니까? 병존될 수 없는 사람이고 둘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거래 당사자가 신고 의무자가 되는 경우는 거래 당사자들끼리 만나서 계약이 체결된 경우는 거래 당사자가 신고 의무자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중개업자가 중개를 해가지고 양 당사자 간의 거래 계약이 체결된 경우는 중개업자가 신고 의무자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거래 당사자가 신고 의무자가 되는 경우는 중개업자가 나타난 경우가 아니니까 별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것은 없으나, 문제는 중개업자 중개에서 거래 당사자들끼리 거래 당사자 간의 계약을 체결시켜드리면 그때는 거래 당사자도 있고 중개업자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것은 그런 경우는 무조건 중개업자만 신고 의무자가 돼요. 그러니까 거래 당사자들끼리 만나서 계약을 체결한 경우는 거래 당사자가, 만약에 중개업자 중개했다면 그때는 거래 당사자는 전혀 신고 의무자 되지 못하고 중개업자만 신고 의무자가 됩니다. 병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분이다. 그러면 그 2번 질문 봐보세요. 중개업자가 중개를 완성하여 거래계약서를 작성 교부한 때는 거래 당사자 중개업자가 공동으로 신고해야 한다. 이 질문 틀렸죠? 예. 누가 신고 의무자가 된다고요? 이때는 중개업자 한 분만이 신고 의무자가 되는 것입니다. X 틀렸습니다. 3번입니다. 저 한번 잠깐 봐보실까요? 보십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공법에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공부하셨어요? 그 국계법에 따라 토지거래 허가를 받게 되면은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부동산거래 신고해야 합니까? 안 해도 됩니까? 해야 하죠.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농지법에 따른 농지취득 자격증을 발급받았습니다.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부동산거래 신고해야 합니까? 안 해도 됩니까? 해야 하죠. 벌써 그럼 거기 3번 지문 틀렸네요. 농지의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 농지법상 농지취득 자격증을 받으면 부동산거래 신고를 한 것으로 봅니까? 따로 해야 합니까? 따로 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야죠. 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뭐가 있었냐면요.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부동산거래 신고를 하게 되면은 외국인 토지법에 따른 신고해야 합니까? 신고 안 하셔도 됩니다. 신고해야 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안 하셔도 된다. 예, 안 하셔도 됩니다. 공인중개사법에 따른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한 경우는 외국인 토지법에 따른 신고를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몇 가지가 나오는데 그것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해결해 주시면 돼요. 나올 때마다. 예. 그래서 3번이면 X입니다. 4번입니다. 부동산 거래가격 검증체계는 누가 구축 운영합니까? 예. 시장 군수구청장은 찾아가서 신고하죠. 시장 군수구청장을 찾아가서 신고하면 시장 군수구청장은 검증을 해야 합니까? 검증 안 해도 됩니까? 검증할 때는 기준에 따라 검증한다고 그랬죠? 그 기준이 뭐였습니까? 부동산 거래가격 검증체계입니다. 그 검증체계는 누가 구축 운영합니까? 예, 국토해양부 장관. 그래서 거기에 4번 지문도 틀린 거예요. 국토해양부 장관은 부동산 거래가격 검증체계를 구축 운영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줘야 해요. 4번 지문 X입니다.
그 다음 5번입니다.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를 합니다. 그러면 신고필증을 교부하죠? 신고관청에 신고필증을 교부하면 그 신고필증을 교부하는 사람은요, 매수인은 신고필증을 교부받게 된다면 매수인은 따로 계약서에 검인을 받으러 돌아다닙니까? 검인을 받은 것으로 간주됩니까? 간주되죠. 그래서 5번 지문이 맞는 지문에 해당됩니다. 아, 그래서 5번은요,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돼요. 충분히 해결되는 그런 문제들이에요. 별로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6번 한번 봐보세요. 이제 우리 시험 문제를 이제 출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월하게 문제를 출제할 때는요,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런 지문들이 이렇게 출제되면 이것은 이제 아주 수월한 문제입니다. 대표적으로 좀 쉬운 문제고, 어려운 문제가 박스 형태로 시험 문제 물어보는 경우에요. 박스 형태 물어보는 경우도 또 기역, 니은, 뭐 니은, 디귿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만들면 쉬워요. 근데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면 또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아니, 출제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그리고 이 박스 형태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도요, 같은 뭐 인장이면 인장에서, 아니면 휴업이면 휴업협에서, 무슨 거래계약이면 거래계약에서 한 곳에서만 이 지문을 만들면 쉬워요. 근데 여러 가지 법령에서 그냥 이쪽에서 한 지문 저쪽에서 한 지문 내가지고 오면 그것은 어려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많이 이제 나중에 다뤄보셔야 돼요. 다뤄보시는데 여기 6번 문제가 바로 여러 군데서 하나씩 하나씩 가져온 것이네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별로 내용은 어렵지 않는 내용이에요. 기억 한번 봅니다. 등록한 인장을 변경을 했답니다. 마음대로 변경이 가능합니까? 등록한 인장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변경이 가능하죠? 변경 가능합니다. 변경일부터 며칠 내? 7일 내. 변경 신고합니까? 등록합니까? 등록합니다. 7일 내 변경 등록이 한다. 그러면 기억번 지문은 맞는 지문이죠? 다만 여기 잠깐 멈춥니다. 7일 내에 변경 등록하도록 되어 있는데 변경 등록할 때는 등록인장 변경 신고서에 따른다. 이 말씀 기억나신가요? 예, 등록인장 변경 신고에 따른다. 잘 기억이 안 나도 그냥 한번 듣고 넘어가시면 돼요. 7일 내에 변경 등록하는데 그 변경 등록하는 방법은 등록인장 변경 신고서에 따르도록 되어 있다. 그래서 1번 지문, 기억번 지문은 맞습니다. 그 다음에 2번입니다. 니은번입니다. 자, 한번 잠깐 봐보실까요? 공인중개사법 30조의 손해배상 책임과 업무보증이 있었어요. 그 1항부터 5항까지가 있었는데 그 5항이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 사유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정확하게 제가 한번 그 조문을 읽어드립니다. 아마 생각이 나실걸요? 중개업자가 중개를 완성시킵니다. 완성시킨 경우는 양 당사자에게 보장금액, 보장기간, 보증보험회사의 소재지, 공개사업자의 소재지, 공탁기관의 소재지를 설명하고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해야 한다. 이 말씀 기억나세요? 이 의무 위반했을 때 100만 원 이하 과태료 처분사유에 해당됩니다.
바로 그 질문이 시험 문제 나왔는데요. 거기 니은 한번 봐보세요. 중개업자는 중개 완성 시 거래 당사자에게 손해배상 책임 보장에 관한 주요 사항을 설명하면 되고 관계증서 사본 등을 교부할 의무는 없다. OX 벌써 틀렸죠? 관계증서 사본을 교부하거나 관계증서에 관한 전자문서를 제공하여야 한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질문 틀렸습니다. X. 제가 그 30조 5항 규정은 나올 때마다 전부 다 읽어드린 이유는요. 과거에 한번 시험 문제 어떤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냐면요. 그 30조 5항 규정을 가지고 큰 문제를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그 자질구레한 이런 질문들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예 큰 문제로 나왔을 때는 그 30조 5항 규정을 전부 다 기억해야만 문제가 해결돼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제가 앞으로 읽어드리고 그럴 겁니다. 여하튼간에 니은 문제는 틀렸어요. X. 디귿입니다. 전속 중개계약을 체결한 경우 중개 의뢰인에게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 재상을 문서로서 통지해줘야 한다. OX. 맞는 질문 해답니다. 아주 많이 물어보네요. 얼마 전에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나왔답니다. 중개업자는 의뢰인에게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 재상을 통지하되 방법에는 제한이 없다. 이렇게 시험 문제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틀렸죠. 문서로서 통지해줘야 합니다. 그런 지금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문제가 나오고 있어요. 변형에서. 아무리 변형을 시켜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정확하게 알고만 들어가면 전부 다 그 변형 문제를 해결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모르면 나중에 이제 힘들죠. 그 디귿번 질문 맞는 질문. 리드입니다. 중개업자가 작성한 일반 중개계약서는 3년간 보존해야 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일반 중개계약서 3년간 보존해야 한다. 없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법령에서 몇 년간 보존하라는 명문의 근거가 있는 것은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전속계약서 몇 년? 3년. 확인설명 4번? 3년. 거래계약 4번? 5년. 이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일반 중개계약서는 그렇게 나오면 안 되죠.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6번은 옳은 것은요. 기역번과 디귿번 이 두 문제, 두 지문이네요. 예. 그 다음에 7번 문제 보십니다. 공인중개사법령상 이것은 여러분들 교과서 87쪽에 나와 있어요. 87쪽. 공인중개사법령상 법인이 중개사무소를 개설하려는 경우 이에 관한 설명으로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을 찾아내라고 합니다. 한번 확인해 봅니다. 기역. 중개업 및 주택의 분양 대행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은 개설 등록을 신청할 수 있다. OX.
중개 분양대업을 영위할 목적으로.
아, 틀리게 대답하셔도 괜찮아요. 아주 자신 있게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자신 있게 대답해서 틀리면 99점이에요. 99점. 예, 많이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보겠습니다. 몇 번이면 7번입니까? 이거 기억나세요? 중상을 당한 분, 경상을 당한 분이 너무나 많아서 이분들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돈 모아야 한다고 그랬죠? 기부증입니다. 이 7가지가 바로 중개법인 업무로서 거의 매년 시험 문제 나오는데 작년에 큰 문제로 안 나왔어요. 이런 쩌질한 이렇게 지문은 나왔는데요. 그래서 올해 물어볼 가능성이 거의 95%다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한번 말씀만 드려보겠어요. 요 맨 처음에 나온 중개업입니다. 여기에 상업용 건축 및 주택의 분양대행이에요. 분양대행이란 말은 분양대행업이라고 표현돼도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 상업용 건축 및 주택 분양대행이 가능하고 경매 및 공매 대상 부동산에 대한 권리분석 및 취득활성과 매수 신청 또는 입찰 신청 대리, 상업용 건축 및 주택의 임대관리 등 분산의 관리대행. 예, 그 밖에 중개업에 부수되는 업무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데 그 대통령령을 살펴보니까 중개의뢰인의 의뢰에 따른 도배 이사업체를 소개하는 등 주거이전에 부수되는 영역 알선, 예, 부동산의 이용 개발 및 거래에 관한 상담, 마지막 중개업자를 대상으로 한 중개업의 경영기법 및 경영정보 제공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한번 딱 기억하고 몇 번만 읽어보시면 해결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뭐냐면 상업용 건축물 주택의 분양대행이에요. 그러니까 주택의 분양대행업은 중개법인의 업무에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되는 거죠? 예. 주택의 분양대행, 상가의 분양대행은 중개법인 업무에 해당되니까 그 기억번 지문은 맞는 지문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번은 5 맞는 지문이에요. 그 다음 니은입니다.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의 유한책임회사는 개설등록을 신청할 수가 있다. 맞는 지문이에요. 여기 한번 잠깐 봐보시죠. 아, 최근에 이제 그 상법이 개정된 것을 이제 한번 하나 말씀드립니다. 이미 이제 공부한 부분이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말씀 안 드렸는데, 우리 상법상에서는 총에서 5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 말씀드릴 것입니다. 아마. 그래서 한번 드려주세요. 상법상에서는 5가지가 있는데, 한명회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한명회사. 그 다음에 합자회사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예, 유한책임회사가 있습니다. 유한책임회사. 그 다음에 유한회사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주식회사 이렇게 5개가 있답니다. 주식회사. 어떤 회사에도 상관이 없지만 자본금은 얼마 이상을 같이 합니까? 자본금은 5천만 원 이상을 갖춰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명회사 형태에도 자본금 5천만 원 이상, 합자회사에도 자본금 5천만 원 이상, 유한책임회사인 경우도 자본금 5천만 원 이상, 유한회사인 경우도 자본금 5천만 원 이상, 주식회사인 경우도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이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니은 지문은 맞는 지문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예. 원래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할 때는요, 상법상에서는 4개다 이렇게.